오,
전산망을 해킹한 것 같네요.
옛날에는 이제 이런 것들이 다 되게 아날로그적으로 관리가 되고 해킹할 attack surface를 찾는 것도 쉽지가 않았어요. 근데 요즘에 스마트 시티라고 해서 전자장비에 의해서 관리가 되고 있죠. 그런 것들이 혹시 모를 외부와의 접점이 있는 경우에는 해킹 공격이 또 가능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현실성이 있는 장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해킹은 해커가 했는데 왜 다 같이 화이팅 하는 거지?
네, 보시면 뭔가 포트에 연결을 해가지고 랜선 꽂은 다음에 노트북 연결시켰죠.
대시 buffer overflow 점 sh 일사사오, 이거는 되게 현실적이네요.
buffer overflow 취약점을 기반으로 exploit를 하는 것 같아요.
Payload도 정교하게 잘 짜져 있어요. 더미 데이터 사사사사 이런 거 들어가 있고 pwned 해가지고 해킹이 됐다.
뒤에 밑에 root shell이 떴죠? 근데 root shell인데 왜 저거 달러 사인으로 돼 있는지 모르겠네요. 원래 root shell이면 샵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거든요. 얘네 방송사 같은 경우에는 장비에 anonymous 계정이 열려 있어서 아무나 패스워드를 몰라도 접근이 가능하게 설정을 해뒀나 봐요. 그래서 이런 whoami 계정에 먼저 접근을 한 다음에 준비해둔 exploit 사용, 사용을 해가지고 root로 올라가서 이제 모든 권한을 장악하는 그런 시나리오로 진행이 된 것 같아요. 되게 좀 말이 되는 시나리오 같은데요. 방송 화면을 바꾸는 행위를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보시면 화면이 바뀌었죠? 자기들 해킹 실력 과시하는 목적으로 이러는 것 같은데 되게 별의별 조항들이 적용돼서 깜빵에 갈 것 같아요. 나쁜 해킹은 하지 맙시다.